네.
그러니까요. 저도 귀에 익고 멜로디에 실어서 부르시니까 되게 자연스럽고 공감도 되고 참 좋은데 말이죠.
네. 음.
<laughs> 관계자들은 조금 더 사랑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나 봅니다.
그 이성적인 사랑 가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, 대중들은.
음.
네.
네네.
근데 사실 뭐 어 우리 나이에 이성적인 사랑을 쓸 수는 없잖아요.
지금 순간에 느껴지는 걸 쓰기에는 네.
예. 그렇잖아요.
예전 걸 끄집어내야죠.
제가 누구를 누구를 연애 누구와 연애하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
<laughs> 근데 그 예전에 그 감성 그리고 책을 봤을 때 영화 봤을 때 느껴지는 그 감성을 막 끄집어내면은 그 사랑 슬픔의 심로 같은 노래가 또 나오지 않을까요?
아이 그 그 어려워요.
아 네.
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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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서 뭔가 이렇게 진짜로 진실 진정으로 이렇게 느껴져야지 그래야지만 곡이 그냥 순간에 떠올라요.
네. 음. 그러면 예전에 그 추억을 생각하면서 끄집어내는 그건 쉽지 않는 거군요.
잘 안 돼요.
아 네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인생에 대한 노래나 많이 불러 주십시오.
예. 예.
네.
제가 제가 정말
<laughs> 네. <laughs> 아니 왜냐면 사랑이란 네.
이성적인 노래하려면 많은 변화가 필요합니다. 큰일 납니다.
<laughs>
가정 파괴돼요. <laughs>
사랑이란 그런 거야 이 노래 들으면서 '아 참 리듬도 그렇고 어 참 좋다.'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네.
그럼 앞으로 이렇게 인생에 대한 얘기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.
네. 네. 네.
네 좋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.
이렇게 결론을 짓죠.
네.
그리고 어 멜로디 슬픈 게 떠오르면 가사는 이제 다른 분에게 부탁하기로.
네. 네네.
네.
네. 제가 사실 슬픈 발라드를 좋아하거든요.
알 그러니까요.
아 그러니까 젊을 때가 좋았어요. 나이 먹어서는 잘 안 되더라고요.
아 네.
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 하지만 사랑이란 그런 거야. 이런 또 노래가 나오는 거죠. 우리 닉네임이 무섭징인님께서 아닙니다. 무게 있어 보이고 멋있습니다. 이천십오 년이면 어제 아래네예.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<laughs> 저는 처음에 아닙니다가 이게 네 <laughs> 얼마 안 됐다라고 표현해 주시는데 저는 아닙니다.
어제 아래네. 예.
이게 영어를 한글로 표기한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아 저의 고향 말이었네요.
네.
아닙니다. 무게 있어 보이고 좋습니다. 이거네요. 네. <laughs> 그리고 카리스 안 닉네임 쓰시는 분은 반갑습니다. 좋아요. 아, 김학래 씨 노래 들으면서 보내주셨고 오일일육 님은 세상에 오래오래 기억이 될 명곡들이 아닌가 싶네요. 반가운 마음으로 잘 듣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파이팅입니다. 기, 네, 김학래 씨, 그 파이팅이 예전의 파이팅보다는 너무 조용하신 거 아닙니까?
파이팅. 네. 네.
굉장히 활기찬 분으로 알고 있는데요. 물론 좀 시크하시지만.
제가요?
네.
저 원래 시크한데 제가 그 뭐야 사업 같은 거를 하면서 그러면서 좀 많이 명랑해졌어요.
네. 아, 네.
예. 그러니까 대인관계를 좋게 해야 되니까 변화를 많이 줬어요.
음.
제가 좀 책을 많이 보면서 그 처세술이나 대화술 이런 것들을 많이 좀 배웠죠.
네. 음. 좀 바뀌어야겠다.
그러, 그러고 나서 좀 액티브하게 좀 변했죠.
네. 네.
예.
항상 볼 때마다 어 쾌활하시고 아 물론 가끔 혼자 계실 때는 이렇게 환한 표정이시지만 <laughs> 어 말을 이렇게 건네면 따뜻하게 말씀도 잘하시고 그러잖아요.
네. 네. 네네. 예. 저는 사실 제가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면 몰라도 좀 사실 따뜻하다고 저는 생각해요.
네.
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이렇게 건방져 보이거나 좀 다가서기 쉽지 않은 그런 사람으로 생각했는데 막상 저하고 친해 놓고 보면
네.
저를 정말 따뜻하게 생각하거든요.
네. 따뜻하신 분이죠.
네네네.
음. 그 칠칠삼오 님이 맞아요. 학래 오빠는 시크하신데 마음이 따뜻하세요. 직접 뵀을 때 웃으시는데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하고 문자도 남겨주셨어요. 맞아요. 음, 그리고 그 문자. 김학래 선배님의 문자를 받아보신 분들은 얼마나 따뜻한 분인 게 왜 보기에는 좀 이렇게 무뚝뚝해 보이는 분들이 오히려 문자가 굉장히 따뜻한 분 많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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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희 피디님도 그래요.
네.
네. <laughs> 직접 뵈면 좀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인데 문자는 굉장히 따뜻합니다.
그러니까 제 옛날 친구들이 보면 다 무뚝뚝해요.
네. <laughs>
근데 마음은 정말 의리 있고 아주 우정이 두텁죠, 진짜로.
네. 음, 맞아요.
예, 따뜻하고.
네. 자, 구일삼공 님께서도 문자 남겨주셨는데 십수년 전 콘서트 칠공팔공 방청할 때 실물로 뵙고 오늘 보이는 라디오로 잠시 보니 저 변함이 없으신 듯 합니다. 오 년 형님이신데 친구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
멋지게 익어가고 계시네요. 아, 같이 듀엣하던 임철우 씨 궁금하다고.
네.
네, 잘 지내시죠?
잘 지내고 있어요.
네.
네. 그 맨날 그 친구도 뭐 방송 같은 건 안 하지만 음악하고 살고 있어요.
네. 맞아요. 음, 예전에 오래전에 함께 공연할 때 보니까 참 음악을 조-, 사랑하시는 분인 것 같더라고요.
예. 네네. 네네네.
자, 유디님이랑 내가 듀엣 부탁, 아, 이거는 선배님의 목소리로 들어야죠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라이브를 들려드릴 텐데 어떤 곡일까요?
네. 예, 아까 신청하신 사랑했었다 불러볼게요.
아, 아까 신청하신 분 계셨죠?
네. 네네.
어, 찾아보겠습니다. 그러면, 어, 이거는 라이브로 정해 주셨으니까, 아, 라이브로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나 지금 사람 없는 찻집에서 창문 밖 쓸쓸히 바라보는데 거리에 온통 바람만 슬픈 눈빛 머금고서 나의 창을 흔들고 있네. 문을 열고 다가서는 뭉클어진 그대 모습 떠나려는 느낌처럼 두려움 맨날 그저 아무 말도 못하고서 그대만을 바라보았네. 사랑했었다 내 젊은 너에게 꿈을 꾸며 사랑을 했었다. 너를 위해 너를 위해 내 모든 것 다 주었는데 그대 이제 인생을 찾아 떠나가면 어이없네요. 사랑했었다 내 젊은 너에게 꿈을 꾸며 사랑을 했었다. 너를 위해 너를 위해 내 모든 것 다 주었는데 그대 이제 인생을 찾아 떠나가면 어이없네요. 사랑했었다 내 젊은 너에게 꿈을 꾸며 사랑을 했었다. 너를 위해, 너를 위해 내 모든 것 다 주었는데 그대 이제 인생을 찾아 떠나가면 어이하나요. 떠나가면 어이하나요. 하얀 별 쏟아지는 창밖을 보며 두 손 모아 촛불 켜고 기도하였다네. 슬픔에 찬 웃음으로 나를 보내 니마 성치는 그리움은 가을 하나 따뜻한 달빛에 다시 되어 슬픈 추억 삼키려 홀로 방황했네. 내 생일 단 한 번 그대 사랑하리. 하지만 연기처럼 제가 되었네. 나의 소원 그대 사랑 단 한 번만 다시 불꽃 피어나게 하여 주하 하늘이여 내 소원 들어주소서. 이, 이 한 세상 나를 살아가려워.
하늘이여 내 소원 태워주소서. 딸, 딸 한 번만 내 사랑 피어나게 하여 주 피어나게 하여 주 태워주소서. 딸.